오늘은 <laughs> 얼굴이 왜 이렇게 삭았어, 씨. 왜 이렇게 못생겼지? 오늘은 요즘 어때요의 제작 과정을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절대 소재가 다 떨어져서 이런 것까지 찍는 거는 절대 아니고, 요즘 어때요의 제작 과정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평소보다 좀 더 못생긴 이유는 지금 잠을 못 자가지고 그런 거니까 얼굴이 좀 엉망진창이어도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우선 첫 번째 단계는 대본을 작성을 하는 건데, 저희가 이런 식으로 요즘 어때요 영상을 찍고 나면은 드라이브에 싹 올려놔요, 영상을. 그러면은 이제 이 올려진 영상을 보고 대본을 작성을 하는 겁니다. 이제 처음 대본 초안을 작성하는 사람이 있고, 그거를 보고 수정해서 좀 대본 최종본을 작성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은 제가 그 대본 초안을 작성하는 역할이어서 이 영상들을 보고 대본을 쭉 작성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가 요즘 어때요에는 여기 현장음이 안 들어가서 저희가 영상을 찍을 때 아무 말도 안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보통은 이 영상에서 쓰이는 말들에서 영감을 받아서 대본이 나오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도
저거요, 저거 싸이 순살 맥스.
아니 근데 싸이 순살 좀 이름이 너무 야해. 이런 거에서 이제 영감을 얻어서 싸이 순살 이름으로 드립치는 대본이 나와야겠다. 보통은 그런 식으로 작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대본 초안이 완성이 됐고, 이제 이 작성된 대본을 옥민수한테 보여주면은 자기 입맛에 맞춰서 수정을 새로 해서 아마 파트까지 분배를 해서 줄 건데, 그러면 그 파트에 맞춰서 녹음을 하는 게 다음 단계입니다.
삼겹살.
재영이가 대본을 써줬으니까 이제 그거를 수정하고 제가 편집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제 대본을 어떻게 썼는지를 이제 처음으로 제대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새로 나온 신메뉴 야무지게 오타를 냈는데? 뭐 <laughs> 급하게 썼나? 싸이 순살이라는 이름에서 연예인 싸이씨를 떠올리는 제가 이상한 놈이라고 감히 생각해보고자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아, 왜 자꾸 이런 말투 쓰는 거야 얘는? 왜 나도 흠뻑 조여서 잔뜩 젖어 시스루가 된 싸이님 와이셔츠가 생각.
대체 이게 왜 생각, 이게 너는 대체 이게 왜 생각나는 거니? 시스루가 된 사인이 와이셔츠가 대체 왜 생각나는 거니, 재영아? 어? 자, 그 다음에 요 싸이 순살 아름다운 자태가 기가 막힌다고 감히 말씀드리 공채형 감튀 흔드는 신. 어우, 잠깐 뭔가 이상한 게 지나갔는데? <laughs> 아니, 자기가 자기 얼굴 보고 이상한 게라고 쓴 거야? 네, 귀엽다. 감튀 물고 있는 신. 이렇게 받은 대본을 제 입맛대로 조금 이제 한 번 더 수정을 해줍니다. 왜냐면 재영이가 개 노잼 드립을 칠 때도 있고 막 이상한 색드립을 칠 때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야무지게 가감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편집에 들어가는 것이죠. 안 그러면 아마 저희 채널 벌써 노란 딱지 먹어가지고 폐쇄됐을 수도 있어요. 1년도 못 채우고. 요즘 어때요는 풀 나레이션으로다가 돌아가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요게 바로 제가 노래할 때도 쓰는 USB 마이크입니다. USB 마이크. 무려 옛날에 30만원 가까이 주고 샀어요. 30만원. 어휴, 레오나. 레오나 또 왔어. 아, 레오나 똥꼬 보이잖아. 똥꼬 보이잖아, 레오나. 안돼, 안돼. 자, 이렇게 마이크를 연결한 모습이고요. 아이고. 레온, 레온 제발 형아가. 재영이는 그냥 핸드폰 마이크로다가 녹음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야무지게. 자, 어차피 재영이가 편집이니까 약간 무편집으로 가도 상관없겠지? 깔깔스 깔깔스 깔깔스. <clears throat> 약간 성우 톤을 가져야 돼, 성우. <clears throat> 오늘 저희가 방문한 가게는 화끈한 신메뉴가 등장한 맘스터치입니다. 아, 딕션 지렸다. 이게 또 중간에 만담 같은 걸 하는 시간이 있어요. 만담. 그래가지고 그때는 또 이렇게 나레이션 톤이 아니라 또 진짜 애들이랑 얘기하듯이 톤을 가져가고 약간 코믹한 톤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또 그런 걸 또 녹음해야 됩니다. 노잼 얘기 그만해. 나쁘지 않은 듯. 맘스터치에 도착하였더니 역시나 새로 나온 신메뉴 사이... 아, 신메뉴라고 적어야지. 재영아, 신메뉴라고 적으니까 나까지 신메뉴라고 했잖아. 아니? 맘스터치에 도착하였더니 역시나 새로 나온 신메뉴. 제가 입맛을 다신다라고 적어놨는데 정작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래, 변태가 좋다. 딕션이 너무 지려가지고 NG가 안 나는데? 야, 재영아, 너 이거 어떡하냐? 나 NG가 안 난다.
나 아침이라 그런가? 뭔가 발음의 정확도가 좀 잘 안 사는 느낌이다. 그게 뭐예요? 아, 내 눈! 이제 마지막 대사다 벌써. 대체 어딜 봐서 미친놈아. 좋아요. 이대로 녹음은 끝입니다. 이렇게 녹음하면 끝. 녹음도 다 했으니까 끙끙거리는 우리 고양이 놀아주러 가겠습니다. 에온.
삼겹살.
민수가 수정된 대본을 보내줬어요. 야무지게 파트까지 다 나눠서 대본 최종본을 민수가 보내줬고, 제 파트들만 이제 녹음을 해서 녹음 파일을 민수한테 보내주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 녹음하는 장면이 생각보다 NG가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발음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은 한국인이 아닌 건지 이거를 그냥 써있는 거를 읽기만 하면 되는데 항상 NG가 많이 나더라고요. 2004년 2월 설립되어 어느덧 20주년을 맞이하고 있는 맘스터치는 파파이스의 운영사였던 대한 2004년 2월 설립되어 어느덧 20주년을 맞이하고 있는 맘스터치는 파파이스의 운영사 발음이 내 맘대로 안 돼. 자꾸 막 운영사, 대항제당 막 이러고 있고, 이거 쉽지가 않아요, 이게. 찍다 보면은 호흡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 내용이 너무 길면 한 호흡에 다 안 담길 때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목소리가 좀 잠긴 것 같은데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
이 뭔 개소리야!
2004년 2월 설립되어 어느덧 20주년을 맞이하고 있는 맘스터치는 파파이스의 운영사였던 대한제당 계열의 해마로 회사의 토종 패스트푸드점을 만들자는 취지로 이렇게 하면 한 파트가 녹음이 완료가 된 겁니다. 보통 이제 요즘 어때요 분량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통 이런 파트가 한 20개 정도 녹음을 해줘야 되거든요. 한 영상을 찍을 때. 이제 20분의 1을 한 겁니다. 20분의 1. 또 영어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 네이티브 발음을 잘 살려줘야 되거든요. 코인 킴씨라는 이 파트가 있는데 네이티브하게 최대한 잘 살려줘야 돼요. 그냥 코인 킴 하면은 살지가 않고. 네, 현재 코인 킴 씨가 대표 자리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코인 킴 씨가 대표 자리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아, 영어가 또 나오네요. French fry, mustard sauce, ketchup, ketchup, ketchup. 오민수가 이제 보니까 파트를 나한테 너무 어려운 파트들만 준 것 같아.
18,900원이라는 가격에 치킨을 비롯한 French fries, 치킨무, 머스타드 소스, 케첩까지 제공하는 혜자 구성까지 제공하는 혜자 구성. 18,900원이라는 가격에 치킨을 비롯한 French fries, 치킨무, 머스타드 소스, 케첩까지 제공하는 혜자 구성이라고 감히 말씀드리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음료수는 별도 구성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흠뻑쇼 왜 이렇게 어렵냐? 흠뻑쇼. 싸이 순살이란 이름이 흠뻑쇼에서 잔뜩 젖어 싸이 순살이란 이름이 흠뻑쇼에서 잔뜩 젖어 시스루가 된 싸이님 와이셔츠. 와, 이거 생각보다 발음 개어려운데? 여러분들도 한번 심심하면은 따라해보세요. 싸이 순살이라는 이름이 흠뻑쇼에서 잔뜩 젖어 시스루가 된 싸이님 와이셔츠가 생각나긴 해. 이거 생각보다 보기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발음이. 네, 녹음을 다 완료해서 파일 민수한테 다 보내줬고, 저는 이제 뭐 할 것도 없고 그냥 가만히 누워가지고 꿀 빨다가 오민수가 이제 영상 올려주면은 영상이나 재밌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민수야, 편집 족뱅이 까고.